삼촌, 아까 그 사람 좀 이상하지 않아?
나 난쟁이 똥자루만 하더라.
아니, 그거 말고.
뭐가? 야, 그 사람이 정말 우리 식구들 이상하게 봤겠더라, 야.
아니야, 뭔가 감이 이상해. 왜 아까 내가 맥주 세 병 가지고 올라갔잖아.
안주 없이?
김.
그냥 내려놓고 가.
그 쓰름돈 가져왔는데요.
이제 필요 없으니 그냥 가져가. 학생, 학생은 고독이 뭔줄 알아?
그래서 뭐라고 했냐?
난 학생 아닌데요. 그랬지.
그니까 뭐래?
뭐 알았으니까 내려가래.
야, 그 사람이 정말 우리 식구들 이상하게 보겠다.
아무튼 그 사람 표정이 정말 이상했어. 뭐랄까, 고독 그 자체였던 것 같아.